세종시 부강면의 한 양계농장으로 들어가는 길목이 모두 통제됐습니다. 지난 오일 이곳 농장에서 검출된 조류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고병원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농장에서 사육 중인 산란계 십삼만 칠천 마리는 모두 살처분됩니다. 고병원성 AI 확진 농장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 있는 가금 농장 열 곳, 사육 중인 가금류 이십칠만 삼천 마리 역시 예방적 살처분될 예정입니다.
오백 미터 지금 있는 농가들 다 이동 제한 조치되어 있고요. 지금 그 발생 농장 살처분 진행 중이고 추후에 이제 그 지금 이동 제한 한 농가들에 대한 살처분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천안 지역 가금 농장에서도 잇따라 고병원성 AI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성남면 종우리 농장에서 AI가 확진되면서 확진 농장을 포함해 인근 삼 킬로미터 안에 있는 농장까지 모두 육십오만 마리가 살처분된 데 이어 지난 사일과 오일 잇따라 성환 산란계 농장과 병천 육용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하면서 천안 지역에서만 살처분되는 가금류 수는 모두 백사십만 마리에 달합니다. 이는 천안 지역에서 사육 중인 전체 가금류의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세종과 천안시 모두 추가적인 확산을 막기 위해 관내 모든 가금 농장에 대해 확진일로부터 칠 일간 이동 제한 조치하고 예찰과 소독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에이아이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방역당국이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